당선을 축하한다고 했는데, 솔직히 나는 당선을 축하하고 싶은 그런 생각은 손톱 한 것도 없다. 어? 왜 그러냐? 나는 윤석열을 옛날부터 밀었어. 처음에 그 양반이 언론에서, 그 빨갱이 언론에서 말이야, 대선 후보로 띄울 때부터 나는 마음에 들었다. 왜 그러냐니까 그 사람 털이 됐잖아. 어? 덩치도 크고 말이야. 또 인물도 미남이고 말하면. 그래서 뭐 <clears throat> 그래서 대통령이 되려면 인물이 미남이 돼야 돼. 수천만이 바라보는 그 외모가 또 뭐 마음에 안 들면 안 된다 말이야. 김대중이 이 새끼도 내가 생긴 상판떼기는 미남이야. 응? 박정희 각하는 그 미남은 아니었지만 이승만 박사나 또 다 미남들이야. 응? 근데 그래서 나는 그 띄울 때부터 언론에서 윤석열이 띄울 때부터 나는 처음에 뭐 5% 10% 이렇게 나올 때부터 나는 윤석열을 지지했다. 생긴 바꾸고 됐잖아. 그래서 지지했는데 그대로 되었어. 되었는데 그 선거 투표 차이를 보면은 1%도 1%는 되나 안 되나? 하여튼 그 0. 몇칠 프로 이게 <laughs> 말이 안 돼. 0. 몇칠 프로. 그건 떨어진 거나 마찬가지야. 어? 어떻게 말하면. 그래 이게 뭐냐니까 선거 부정이 엄청난 선거 부정이 있었다. 이번에도 4.15 부정선거라 그러잖아. 4.15 국회의원 선거 때 엄청난 부정이 있었다. 그 눈에 보이는 결과가 보이잖아. 4대 6이 된다는 거. 어? 그 부재자 투표 그거는 전부 똑같이 4대 6이야. 전부 보면은 그 지만원 박사가 분석한 결과가 있잖아. 응? 지만원 박사가 그 통계학 박사야. 박 박사야. 그 사람 따라올 사람 없어. 한국에서. 그만 공부를 많이 했어, 그 양반은. 그런데도 그걸 이준석이 이놈의 새끼는 <laughs> 부정선거가 있었으면 내 손가락에 장을 지지겠다고? 이런 새끼가 이준석이야. 이 빨개 새끼야 이거. 응? 이준석이 뒤에서 조종하는 놈이 있어. 응? 이 빨개 새끼들.
이 새끼들은 지금 이 국민의힘당 내에 있는 빨갱이 새끼들이야. 그 새끼들은 저 빨갱이당과 보조를 맞추고 있는 것이다. 응? 그래서 둘러리를 써주는 것이다. 둘러리를 써주는 것이다. 그래서 무슨 그 문제가 생기면은 국민의힘당에서 나서서 그걸 막아준다. 그럼으로써 그 빨갱이당이, 꼴수 빨갱이당이 잘 나가라고. 꼴수 빨갱이당의 그 핵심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종북이다. 응? 북한에다가 돈을 퍼주고 밀어주고 막아주고 해가지고 북한의 그 핵무기를 계속 발전시켜라 이거야. 응? 북한의 핵무기를 어떻게 만들었지? 김대중이 역적 새끼가 지원해준 것이다. 막아주고 지원해주고. 그 새끼 했는 말이 있잖아. 영상에도 나왔잖아. 어? 북한에서 핵무기를 만들면 지가 뭐 목숨을 바치겠다고? 그럼 목숨 바쳐야지. 북한 참시하라 내가 그랬다. 북한 참시하라 김대중이 역적 새끼 말이야. 또라이 새끼. 그럼 유튜브에서 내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당신 영상이 <laughs> 폐지됐다 이거야. 내가 컴플레인 했어. 야, 씨발놈아, 왜 폐지하냐? 김대중이가 나라를 팔아먹은 새끼다. 북한의 핵무기를 갖도록 자기 빨아주고 밀어준 새끼다. 수십조를 갖다 부은 새끼 말이야. 김대중뿐만 아니라 그 밑에 다 그런 거 아니야? 노무현이나 이놈의 새끼들. 문재인이 말할 필요도 없지. 하여튼 그 김대중이나 노무현은 그때 이 남한 사회 자체가 민주사상에 물들어 있었기 때문에 빨갱이 사상을 그대로 밀고 나가지는 못했다. 그러나 이 문재인 이 새끼는 빨갱이 사상에 이 남한 사회 전체가 빨갱이 사상에 상당히 물들어 있었기 때문에 빨갱이의 그 본격적인 전술을 그대로 팍팍 밀고 나간 게가 문재인 이 새끼다. 그래서 문재인 이 새끼도 때려 죽여라 내가 그랬어. 그래서 그게 차단됐더라고. 어느 날 컴플레인 했다고. 문재인은 나라를 팔아먹은 역적이 새끼인데 내 이런 새끼를 갖다가 내가 죽이겠다. 그게 뭔 잘못됐냐 이놈의 새끼야. 그렇게 내가 컴플레인 내가 올렸어. 근데 내가 틀린 말 안 했지.